자, 한 번 더 전화 통화 해보겠습니다. 아, 안녕하세요.
네.
통화 괜찮으세요?
아, 네, 말씀하세요.
아, 예, 예. 근데 지금 뭐 악세가 귀걸이는 5짜리인데 용반이 2짜리예요.
그, 제가 원래 4까지 만들었었는데 둘 다 5 도전하다가 이제 술 먹고 이게, 그래서 제가 다시 이번 주에 5 만들 겁니다.
네, 예.
<laughs>
아, 이 용반은 저희가 이미자 이후로 안 받았거든요.
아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, 예, 왜냐면 이미자가 그때 한번 걸려가지고 이미자법 발동하면 이거는 이제 먼저 바르고 들어와야 맞는 거거든요.
이번 주 내로. 예, 예.
예, 그래서 좀 그 용반 좀 보완해가지고 들어오시면은 제가 같이 하는 걸로 하죠.
그럼, 네, 네. 아, 알겠습니다.
왜냐면 저희가 기사가 많이 필요하거든요. 용반 일단 만들어서 톡 한번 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예. 예, 이 용반은 받으면 안 돼요. 사실 나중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. 이미자도 겨우야. 이미자도 그때 2짜리 그 용반 공개된 다음에 바로 다음날 여자친구랑 바로 두 달 정도 헤어진 다음에 두 달치 모텔비를 용반에 박았어요. 귀걸이도 5검기, 용반도 4짜리 다 만들어놨어요. 여자친구랑 그 친구는 헤어졌습니다. 예, 바로 5짜리 만들어가지고 바로 이미자에서 바로 5미자 됐지. 이거 뭐야 또 이거 미치겠. 아, 이거 또 형님들. 아, 이거 처음 보시는 분인데. 아, 300. 아이고. 팬 누구야 이거? 아까 가입한다는 애구나. 아, 정말. 아, 이러려고 내가 한 거 아닌데. 아, 전화했던 친구구나. 고맙습니다. 아, 아까 가입한, 아, 이거 이런, 굳이 이런 거 안 해도 돼. 내가 괜히 무슨 별풍선 받고 가입시켜주는 거 같잖아. 괜히 이러면은, 아, 이거 참, 씨. 너 가입해 그냥. 그러면 이러면 형평성에 어근 별풍 청탁이 들어오면 어떡합니까 이렇게. 그래. 아씨, 나 이런 새끼가 아닌데. 네 마음인 거지 그냥. 그래. 일단 다시 면접 봐 그러면은. 어? 아, 이러면 인사 반영이 되잖아 이러면은. 아, 이거 씨. 이러니까 대한민국 발전이 없어요 님이. 어? 뭔가 저 친구가 아는 친구야. 그래서 내가 30대만 받는 거야. 하여튼 감사합니다. 하여튼 반지는 발라야 돼 근데.